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이재명 법적 구속 눈치채면 경악할 일 벌어지네 라는 제목입니다. 자, 그 이재명이는 사람이 아니고 악령이라고 했어요. 그 악귀 악령은 모든 것이 드러나서 그 하늘에서 천군들이, 천사의 군대가 다 날아와서 그걸 포위를 하고 붙들어서 그물에 가둬놔도 거기서도 자기는 악마는 살려고 발버둥합니다. 자기 죄를 절대 인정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거기서도 모든 궤변을 뚫어서 그쪽에서도 살기 위해서는 천사들을 끌고 들어가죠. 너와 나와 같은 편이고. 그러니까 멀쩡한 사람들도 같이 끌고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죄 없는 사람도 이재명하고 옷깃만 스쳐도 같이 들어가야 되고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내 혼자 못 죽는다 이거지. 그리고 어쨌든 시간을 벌어서 다시 살아보려고 하는 것이 악령들이에요. 자, 이재명이는 법정구속을 예견할 수 있어요. 안에서 다 알려줍니다. 당신이 법정구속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눈치 깔 수 있어요. 그러면 이재명은 제일 먼저 해외로 도망, 정치 탄압이라고 망명을 갈 수 있습니다. 해외로 갈 때는 미리 자기가 준비를 다 해서 갑자기 갑자기 갈 수 있죠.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하면은 다 바로 되고, 만약에 아니면 이재명이가 남한에 있는 고정간첩들, 남한에 있는 간첩들을 준동을 시켜서 남한의 혼란을 얘기할 겁니다. 혼란을 얘기되면서 지가 해외로 도망갈 수 있는 시간을 벌 것이고, 아니면 같이 다른 여러 사람을 끌고 들어가서 여러 사람들이 죽어도 혼자 안 죽고 같이 죽는 그런 일을 벌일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법원의 판사들이 이재명의 다 포섭이 된 판사들이 거의라고 보면 되고, 김명수를 때려잡아야 되는 김명수가 그 간첩, 악령, 간첩 두목이에요. 북한의 지령을 받는. 제가 지금 볼 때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겁니다. 그 우리법 연구회라고 다 끌고 들어와서 우리법 연구회가 제정신인 사람이 아니고 대한민국 판사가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나라 대한민국 판사가 되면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국제사법재판소를 한다면 얘기가 되겠죠.
국제사법재판소라고 하면은 우리 법 연구회 같은 사람들이 가가지고 뭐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는 지금 남북 전쟁 중이야. 북한과 남한이 전쟁 중이고, 우리는 여기서 북한의 간첩을 색출하고 남한을 갖다가 이 남한 정부를 반정부 시위를 반정부 세력들은 거기에 간첩들이니까 그걸 색출하고 남한을 전복 전도시키려는 세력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뭐 우리나라 국가보안법도 다 없던 상태에서 지금 이 대한민국 법원이라는, 법제국가에서 법원이 최고의 힘이잖아요. 법원의 힘으로 다 뭐 정치인이고 대통령이고 다 드나들고 죽고 살고 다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대한민국 사법부의 판사들이 지금 이재명이 손에 놀아난다. 지금 김만배라는 그 인간 쓰레기가 가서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그 로비를 해가지고 뭐 권순일 대법관들부터 기껏 지금 김명수 조사해봐야 돼요. 네, 왜냐하면 권순일의 돈이 김만배한테, 김명수한테 들어갔는지 대법관 몇 명이 포섭됐는지 다 조사해야 돼. 그러니까 그 김명수가 대법원장 되면서부터 시작해갖고 그 밑에 들어갔던 것도 다 조사해야 돼요. 우리 법 연구에 싹 다 조사해야 됩니다. 다. 이거 우리나라 지금 우리나라 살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재명이는 이 법원에서 어떤 일이 어떤 판결이 일어날 거라는 것이 어느 정도 답안을, 모범 답안을 갖고 있어요. 그 법정 구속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눈치를 까잖아. 눈치 까면 경악할 일이 벌어집니다. 경악할 일에 대해서는 그 이재명이의 그 악령이 교활한 대가리에서 무엇을 쏟아낼지 몰라요. 자, 그럼 그게 언제쯤이냐? 자, 그게 언제쯤이냐 하면, 자, 이재명이는 자월이 와야 지금 돼요. 자월이. 지금 묘술, 10월에 와서 묘술합화가 돼가지고 이재명이는 완전히 살렸잖아. 묘술합을. 묘술합이 돼가지고 완전히 묘술합화해갖고 완전히 살려놨어요. 10월에 와서. 자, 그러면 10월, 11월은 해묘미가 되니까 힘써요. 해묘미가 되니까. 자, 해묘미가 돼서 힘쓰고, 힘쓰잖아. 해묘미가. 그런데 해묘미가 힘을 써도 당은 절단이 나니까 사해충을 맞아보니까 이 당은 절단이 나요. 지는 힘을 써. 지는. 그런데 지금 이 11월에는 그 당은 막 내란이 이 조짐이 나고 안에는 뭐 그냥 뭐 서로 뭐 그냥 물고 뜯고 싸움이 벌어집니다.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12월이에요. 12월. 12월 달. 자, 12월 7일이 어떻게 되냐면 12월 7일 하면 여기서 대설이로 와. 대설.
대설이에요. 대설이라는 것은 여기선 어떻게 돼요? 대설은 여기서 음력 11월이에요. 음력. 자, 그러면 자월이 된다. 자월이 되면 이재명이가 자묘 사명을 그냥 맞아버려요. 자묘 사명을 맞아버리면 여기서 사명이라는 것은 감옥을 가든지 지 몸이 박살이 나든지 사고로 뭐 수술하든지 천지 뭐 피를 흘리고 쓰러지든지 뭐 총에 맞아 가든지 자기가 뒤지든지, 그러니까 자기가 뒤지든지 감옥을 가든지 아니면 싸움이란 싸우면 다 일어나서 당이 다 깨지든지 이 상태가 나오는 것이 사명살이라고. 그게 12월 7일 이 대설이 들어오면 돼. 12월 7일. 12월 7일이야. 양력 12월 7일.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면 되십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이는 자기가 어떻게 될 건지 지금은 무슨 수를 써도 살아나려고 하겠지만 대한민국 재판부가 판사들이 다 우리 법에만 있지는 않을 거라 저는 그런 생각이 돼요. 우리 법에 있으면 다 얘한테 소스를 다 주죠. 다 주지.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한민국 재판부 판사들을 우리 법 연구에 김명수 체제의 판사들을 믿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뭐 빨갱이 좌파들은 믿겠지만 우리 같으면 절대 안 믿고 나는 그 판결 자체도 난 불복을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법치국가가 그 판결을 갖다 불복을 할 때는 끝난 거예요. 그 나라는. 끝난 거라고. 나도 이제는 뭐 이렇게 되면 총 들고 나가서 싸울 수밖에 없는 거죠. 총 들고 싸우지. 왜냐하면 다 적인데. 내가 이 나라를 내가 우리나라 국민이 다 적이야 이거는. 그리고 지금 뭐 국민의힘 여당 안에서도 간첩이 있고 지금 나라가 거의 지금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우리가 지금 마지막 여기 우리가 지금 이 나라가 이 마지막 시험대에 오른 것 같아요. 여기서 아니면 우리는 영원히 끝없는 추락을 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끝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고 국민의힘도 똑바로 지금 다 정신 진짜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다 죽는다. 우리나라 지금 겉으로는 뭐 자유 대한민국에 우리가 뭐 경제대국에 뭐 군사력은 세계 6위고 경제력은 우리가 10위 안 들고 다 이거 미친 개소리 떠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한번 북한한테 다 장악이 됐다. 북한이 군사력으로 뭐 우리가 최첨단 뭐 그 우리 군사 저기 뭐야 무기들로 가서 북한을 이기고 다 개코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북한의 포 한 발, 저 핵폭탄 하나면 우리나라는 아마 다 절대 다 쏙쏙 쑥대밭 되는 거야. 그거 그러면 걔들이 위험하면 자기 죽고 나 죽고 다 하자고 하지. 걔들이 북한 애들이 어떤 애들인데 걔들은 원래 산적들, 걔들은 범죄 집단인데 내가 죽으면 다 같이 죽자고 하는 거죠. 걔들한테 천사 같은 기운은 어떻게 찾겠어요? 천사 같은 기운이 있고 어디 그 뭐 그래야지 아 나는 죽더라도 저 사람은 살리겠다고 하는 거지.
이런 악령들이라고. 북한 같으면 내가 죽을 때 하나라도 더 같이 죽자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라고. 자, 그렇게 해가지고 북한이 우리나라 알기로 개 우습기도 하는 데다가 거기다 우리나라 남한의 간첩들이 일어나면 우리나라 주요 간첩, 우리나라 주요 기관 시설을 다 장악하고 폭파하겠다고 이렇게 옛날에 우리 그 지금 통진당 왔잖아요. 총진당에. 그거 다 해산도 하고 그랬지만 지금 암암리에 우리 민주노총이고 간첩들이 얼마나 깔려있어요. 전교조고 우리 지금 뭐 언론 노조고 어떻게 딱 해갖고 나라를 다 바꾸는데 앞장서갖고 이제 나팔을 해가지고 다 가짜로 얘기를 해서 다 바꾸고, 그러니까 북한에 다 장악되고 있었다고 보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니까 잘 보시면 돼요. 이재명이가 법정 구속 눈치 까면 경악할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요 육효 시간 이재명 법정구속 눈치채면 경악할 일 벌어지네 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